이 사치품이라고 보통 이제 명품이라고 말이 바뀌었지만 원래 사치품이에요, 본질상. 그리고 사라고 하는 것은 필요 이상으로 큰 것을 사라고 해요. 큰 대자 밑에 놈자자를 쓰거든요. 그다음에 치는 필요 이상으로 많은 걸 치라고 해요. 사람인 옆에 많을 다자를 써요. 이게 사치예요. 이게 어떤 용도냐면 기본적으로 고양이 털 비슷해요. 고양이가 자기 왜소한 몸집을 은폐하려고 털을 세우잖아요. 그것처럼 인간에게 사치품이란 자신의 초라하고 천박한 내면을 감추기 위해서 외부를 꾸미는 그런 용도로 쓰이거든요. 그러니까 김건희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이런 사치욕이 심하다는 건 그만큼 내면이 허하다는 뜻이죠. 허하다는 뜻이고 그거를 그 목걸이를 차고 간 나토에서 전 그 바이든 대통령 부인이 한눈에 간파했다고 생각을 해요. 뭐라고 그랬어요? Just be yourself라고 그랬잖아요. 그냥 너답게 살아라. 그죠?
너답게가 뭐였을까요?
<laughs> 그냥 너답게 살아라 그랬어. 너무 많이 꾸몄다 이런 얘기고 꾸미지 말라는 거잖아요. 그거죠. 뭐 사실은 이제 김건희에게 사치품의 용도는 자신의 천박하고 초라한 내면을 감추기 위한 용도였는데 그걸로 감출 수가 없어요.